자, 우리 오늘 은혜 받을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말씀입니다. 우리 구약성경 출애굽기 3장 4절 5절 두절 말씀 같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출애굽기 3장 우리 4절 5절입니다. 구약성경 84 페이지에 있습니다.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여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특세 첫째 날 버림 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어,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죠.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오늘 본문의 모세는 어떤 모세예요? 80살이 된 늙은 모세예요. 80살이 됐지만 인생을 헛살았다 고백할 수밖에 없는 실패한 모세예요. 열심히 살았어요. 바로의 왕궁에서 왕자 노릇도 하면서, 나름 히브리 민족도에서 뭔가 노력도 해보고, 자기 힘으로 힘쓰고 애써 봤지만, 뜻대로 되지 않고 결국은 어떻게 돼요? 살인자. 살인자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미디안에서, 광야에서, 너무나도 초라하게 왕자였던, 그렇게 정말 한, 젊을, 젊을 때 세상을 통치할 수 있었던 야만과 꿈이 있었던 한 젊은이가 어느덧 꼬부랑 할아버지가 돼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잃어버린 양을 찾아 양을 몰며 지금 뭐야 하나님의 산한 구퉁이에 서 있단 말이에요. 2020년 뜻하지 않는 이 코로나라는 위기 속에서 우리는요, 아, 어찌 보면 우리 인생의 많은 영역을 실패한 것처럼. 어, 느껴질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돌아봤을 때 과연 내가 잘했나 싶은 많은 생각들 나의 선택 나의 반응 또 환경과 상황 속에 주어진 그 모습 속에서의 내 모습들을 볼때 연약하다 느낄 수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오늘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는 그 모세는 아까 말한 것처럼 여러가지 정말 죄송해요 우리랑 익숙한 단어로 꼴보기 싫은 모세인데 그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이 부르는 거예요. 모세야 모세야. 이 음성을 오늘 이 새벽에 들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려요. 근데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 모세가 그 떨기나무의 불이 붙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죠. 구약에 나타난 성령님이에요. 다가가려고 하니까 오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이 오지 말라 말씀하시는 이 말씀에 생명의 시작이 있음을 깨달아야 돼요. 오절에 다가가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계로 다가가려고 하는데, 실패한 인생이 회복의 하나님의 계로, 고통의 인생이 축복의 하나님의 계로, 아픔의 인생이 위로의 하나님의 계로 다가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해요? 가까이 오지 말라. 이 가까이 오지 말라 하는 말씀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계로 다가가면 죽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살 길을 주시죠. 하나님에게 다가가고 싶은 그 모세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다가가고 싶은 모세에게 실패한 인생에 뭔가 내 인생의 답을 듣고 싶고 내가 왜 태어났고 왜 살아가야 하고 지금 의이 현실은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알고 싶어서 묻고자 하는 그 모세에게 하나님이 런 말씀을 하세요. 한번 볼까요? 하반절 5절 하반절 함께 시작. <목소리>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다른 말로 말하면 신을 버리라 이거예요. <laughs> 몇주 뒤면 성탄절이죠. 그렇죠 크리스마스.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그렇죠. 기쁨이 안 보이죠. 네, 얼굴도 모르겠고. 몇주 뒤면 성탄절인데 여러분 성탄절의 가장 큰 의미가 뭔줄 아세요? 주님 이땅에 태어나신 거죠? 아니요. 주님이 천국을 버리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버리지 아니하고는 우리를 얻으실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를 버리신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말고에 오셨고 이 땅에 태어나신 것에 대해서 기뻐하죠. 당연히 이기적이니까. 근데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은 하늘의 모든 영광과 그 천국의 아름다움과 자기의 신되심을 버리신 거예요. 인간이 되셨잖아요. 여러분이 버림이라는 것, 이 신을 버리라는 것, 우리의 우리됨을 버리라는 것, 80세의 노세가 어, 노세해 모세가 80세의 모세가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지만 그 끝에 인생의 인생의 결론이 실패란 말이에요. 그 실패 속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냐면 너 갖고 있는 그 실패의 자화상. 여러분들 예전에 경험했던 상처 아픔 제가 이부 때도 설교했지만 자꾸 우리는 과거를 과거를 뭐예요? 이렇게 뭐라고 그래요? 이렇게 송환하죠. 그렇죠? 그것 자체가 신을 못벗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 안으로 하나님 안으로 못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에 회복이 없는 거예요. 신을 벗, 벗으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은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자기가 무엇을 버리셨는지를 우리가 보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처음 시작될 때 이스라엘 민족의 오리진 물론 아담으로부터지만 어쨌든 민족 이스라엘이 시작될 때그 시작점에 누가 있어요? 아브라함이죠. 그 시작을 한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뭐라 그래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그래요. 그건 벌이라는 거예요. 본토, 친척, 아비집 그 당시 씨족 공동체에서 그것을 떠난다는 것은 죽음이거든요. 벌이라는 거예요. 벌임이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조성하시고 창조하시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모세는 어떻게 돼요? 그 이스라엘 백성이 모여서 애굽에서 그렇게 장성했지만 결국 어떻게 돼요? 실패했죠 근데 또 뭐래요? 신을 버려버리라는 거죠 그리고 애굽을 버리라는 거예요 애굽 아니면 못살줄 알았는데 그리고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골고다운덕에서 예수님을 버리셨어요. 엘리엘리라마사박다니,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모 뭐, 여러분 인터넷 조금만 안 돼봐, 와이파이 안 되고 그 LTE 안 터져봐요, 미치죠 예수님이 하나님 이안 잡히네. 천국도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셨는데 유일하게 하나님과의 커넥팅으로 이 땅에서 인간으로서의 삶을 사실 수 있었는데 그 커넥팅마저 끊어지니까 갑자기 이렇게 계시다가. 하나님만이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미 버렸죠. 말구에 태어날 때. 근데 왜 버렸다는 말을 해요? 다시 한번 완전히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리신 거야. 그 버리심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나요? 휘장이 찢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성소 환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코로나로 잃어버린 2020년을 딛고 우리가 다시 일어나기 위해서는 우리는이 버림의 영성을 소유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첫째로 나를 묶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살피고 우리는 그것을 버려야 돼요. 나를 묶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모세를 묶고 있었던 건 신발이었어요. 신발이라는 것은 자기가 살아온 삶의 족적이잖아요. 모세는 계속해서 미디안에서 원망했고 계속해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내가 왜 태어나 가지고 말이야. 내가 왜 부모에게 버림받고 남의 손에 크고 그리고 내가 내 히브리 민족을 잘해보려고 했는데 왜 내가 살인자가 됐고 그리고 도대체 하나님은 왜 나를 그런 나를 건지시지 않고 좀 빨리 내가 40대 때 조금 왕성할 때힘 있을 때돈 있을 때 능력 있을 때 나를 불러서 하나님 나라의 상금을 쌓게 하고 좀 나를 써주시고 이래야지 내가 뭘 잘못한 게 있다고 모세가 잘못한 게뭐 있어요 별로 없어요 근데 왜 늙은 할아버지로 지금 이 모양 이, 이 꼴로 나를 서 있게 했냐라는 거예요 모세는요 끊임없는 그 내면에 모세를 묶고 있는 그 끈이 있었단 말이에요. 묶고 있는 그 자기 인생에 대한 원망, 불평이 있었단 말이에요. 하나님 그걸 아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에게로 다가갈 때 원망을 가지고, 불평을 가지고, 하나님에게로 다가갈 때 과거의 어떤 일들을, 과거의 상처들을 소환해서 가면 죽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예 다가와도 안 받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하나를 정리하고 새 일을 시작하는 위드 바이블 2021년은 위드 바이블의 시대예요. 우리 교회 성도들은 2021년 저랑 같이 말씀을 배우고 삶에서 말씀으로 삶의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푸른 마르고 꽃은 시드나 세상은 계속해서 그것을 마르게 하겠죠. 그러다 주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를 함과 같음을 세상에 보여주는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신을 벗읍시다 성탄을 바라보며 주님이 오신 것에 대해서 감사함과 동시에 주님이 버린 것이 무엇인지를 기억합시다. 그 천국을 버려서 누구에게 준 거예요? 우리에게 준 거예요. 우리 역시 우리를 버려야 돼요. 우리의 과거를, 우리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못남나 같은 것 쓰겠어? 아니면 우리의 교만? 어? 가보나오마! 너희가 너희가 하늘, 끝까지 하늘 높은 곳까지 올라가기를 원하느냐? 그 교만함, 신앙 안에서의 교만함 그런 모든 것들을 버리고 그러니까 나를 묶고 있는 뭔가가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버리지 아니하면 우리는 결단코 뭐예요? 하나님의 축복의 땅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회복의 인생에 능력의 인생에 동참할 수 없다. <laughs> 수가성 여인이 홀로 한낮 정오에 물을 길을 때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찾아갔어요. 그 여인은 결혼에 실패한 여자고 그 여인은 자기의 꿈에 대해서 실패한 여자고 그러나 그 여인의 삶을 요한복음에 나온 삶을 가만히 보면 참 열심히 사는 여자예요. 열심히 살았지만 실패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 나가서 이야기 하죠? 그러자 어떻게 해요? 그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사람들에게로 달려가. 아니 실패할 수도 있지. 넘어질 수도 있고 쓰러질 수도 있지. 근데 뭐예요? 그 여자가 열심히 살았는데 회복되지 못했던 이유가 있었던 거야. 자기의 수치심, 자기 스스로 느끼는 자기 연민, 자기 연약함을 꼭 가지고 시당생활하고 꼭 가지고 삶을사니까안 풀리는 거야. 그래서 이 남자도 만났는데 실패했어요. 두 번째 남자를 만날 때첫 번째 남자를 만났던 실패 의식을 가지고 두 번째 남자로 결혼했어. 그래 되겠어요? 어떤 사건만 일어나도 자꾸 전 남편과 비교하고 옛날 사건과 비교하고 묶여 있는 거야. 근데 또안 맞어. 세 번째 남편하고 결혼했는데 첫 번째 두 번째 그 묶임을 가지고 또 계속 그것을 가지고. 보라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것이 되었다 했단 말이에요 우리는 끊어버려야 돼요 저도 그게 힘든 걸 알아요 그러나 노력하고 의지적으로 하면 돼요 우리 끊어버립시다 2020년 코로나와 함께 시작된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경험했고 뭘 느꼈는지는 모르겠지만 다 끊어버립시다 그리고 담대하게 꺼지지 않는 타지 않는 떨긴 암호 앞으로 달려들어가 나로 하여금 다시 시작하게 하실 하나님을 가슴 떨림으로 기대하면서 한 주간 새벽을 달려가고 말씀을 붙잡고 성탄을 맞이하고 성구 영신 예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2021년을 누구보다도 앞서 달려가 여호와이시 승리의 깃발을 꼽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코로나는 위험한 질병이지만 마스크 쓰고 손 소독하고 소독하고 하면 안전해요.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지키실 하나님을 믿었으면 좋겠고 설사 걸려도 하나님이날 치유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인생 살아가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붙잡는 게 진정한 성공이거든요. 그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두 번째로 이전 일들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들을 버려야 돼요. 보세요. 내 신을 벗으라고 말한 것은 신은 80년의 모세 인생인데, 그것이 모세를 묶고 있었단 말이에요. 너, 뭐가 너를 묶고 있니? 뭐가 너를 잡고 있니? 뭐가 너를 도대체 복음으로 말씀으로 신앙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자꾸 당기고 있니? 그거 벗어버려 버려 그리고 둘째로 이전 일들 옛적 일들 다그 모든 기억들을 다 잊어버리라는 거 이사야 43장 18절 19절만 봅니다 함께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불가능을 가능케 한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전제를 기억해야 돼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을 생각하지 말라 해놓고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게 뭐예요? 새 일을 행하기 위해선 해야 될 전제적인 조건이 있는데 너희가 가진 생각 속에 이전 일들 예적 일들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지금 이스라엘은 바벨론과 수레 짓밟히고 외세의 침략을 받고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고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억 속에는 모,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애굽에서 건져냈던 역사만 기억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항상성 하나님이 그렇게 했는데 모세와 같은 사람 안 세우나? 하나님이 그렇게 했는가? 과거에 행하신 일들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오늘의 고난 속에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요. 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옛날을 생각하지 말라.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지나왔던 그런 그때의 그 방식, 그 그때의 하나님의 은혜, 옛날의 그 옛날 것, 이미 지나간 것, 유통기한 지난 것 바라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뭐예요? 미래의 하나님이다. 너희가 과거의 그 프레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미래의 역사신 하나님을 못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아세요? 옛날에 은혜 받았던 찬송을 쫓아다니고 옛날에 은혜 받았던 그 냄새 나는 교회 쫓아다니고 막 아, 그래 난 조그만 교회가 은혜야. 그래 아, 난 기도원에 가야 은혜 받아. 나는 뭐 해야 돼? 꼴 참고 과거 옛날에 그리스도님께서 복주셨는데 우측 이열세 번째 자리에 앉았을 때 항상 은혜를 받았는데 왜 거기 누가 한 차꾸 저분이 왜앉지 그러지 말라는 거. 사실 이말을 쉽게 설명하면 그래서 보라네가 세일을 행할 건데 너희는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실 것인지를 기대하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는 내가 반드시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내린... 광야와 사막을 언급했다는 것은 생명이 살수 없는 불가능이에요. 근데 광야에 길을 낸다는 건 왕래한다라는 것이고 사막에 강을 낸다는 건 생명이 번성한다라는 거거든요. 갈릴리 게네사렛이라는 것은 강이 있었기 때문에 가, 그 갈릴 리 호수가 있었기 때문에요. 정말 모든 게 발전했어요. 그니까 물이 있으면 번성하게 돼 있어요. 사막에 물을 주겠다는 것은 메마른 우리의 인생에 미래의 역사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걸어나가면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는 걸그 생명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를 돌아보지 마세요. 과거가 실패였던 과거에 어떤 죄악이 있었든, 그것이 성곡이 있는 축복이었든, 첫째는 나를 묶고 있는 것이고, 둘째는 과거에 젖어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끊어버리고, 뭐예요? 미래를 향해서, 과거의 모든 프레임을 박살내고, 미래를 향해, 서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 행하실 것을 믿고 가라는 거예요. 모세가 뭐라고 그래요? 다시 애굽으로 가라니까, 어, 제가, 제가 가서 되겠어요. 야, 네 손을 넣다 빼봐라. 막 문둥뼈에 놨다 하고, 또 뭐예요? 지팡이를 던져봐라. 뱀이 되고, 역사를 했어. 와 근데 가라고 그랬더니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이거요 이거. 왜? 애굽에 묶여있는 거예요. 그 상처에 묶여있는 거예요. 그것을 버려야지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그리고 한 주간 묵상하면서 나를 묶고 있는 게 무엇인가. 그리고 내가 버려야 되는 예전 일들, 이전 일들은 무엇인가. 하나님 알게 하시고 버리게 하여주옵소서. 버리게 하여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수가성 여인에게도 남편이 남편을 데려오라 했잖아요. 그건 뭐예요? 네 네가 묶여 있는 게 뭔지를 알게 하기 위함이에요. 없는데요? 그래 맞다. 의미 없다. 다 잊어버려라. 이전 일을 지나갔다. 옛적 일을 생각하지도 말라. 너에게 물좀 달라니가 하 누군 줄 알았더라면 미래 의 역사를 하나님, 네 앞에 와서 너의 인생에 놀라운 축복을 줄 분이 예수인 걸알았다라면 네가 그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저랑 같이. 모든 옛적일들을 버려 버리고 이미 지난 건 어쩔 수 없어요. 앞으로 두팔 벌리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니 저는 그래서 그런 게 있어요. 저는 뒤돌아보진 않아요. 지나가고 이렇게 패스된 것을 다시 이렇게 막 그러지 않아요. 제가 그래서 주일날 설교한 거예요. 우리 신앙인들은 전진하는 삶을 사는 자들이라 그래야 승리예요. 뒤돌아봤을 때그 부담스러운 로세아에가 어떻게 소금 기둥 됐잖아요. 우리 크리스천들은 앞만 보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의 익숙함들, 항상성들 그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버릴 수 있어야 돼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2020년 길들여져 있던 익숙함들, 2020년 길들여져 있는 그런 항상성들을 버릴 수 있어야 돼요. 코로나로 말미암아 잘못된 그런 익숙함들을 버려야 돼요. 항상성들을 버려야 돼요. 어, 많은 목사님들이 그래요. 이 코로나 때문에 어, 물론. 지금 군, 경, 공 이런 분들은 못 나와요. 저는 이해해요. 그 직업과 이런 것들 때문에 근데 또 단계가 높아지면 여러분들 안 나와도 괜찮아요. 뭐 집에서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러나 교회는 제 원칙이에요. 교회는 항상 예배 자리가 열려 있어야 된다는 건제 신앙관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그런 상황과 환경도 아니고 나올 수 있는 상황임에도 다른 핑계를 대고 안 나오는 그 항상성 그게 생겼다는 거예요. 그런 습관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버려 버려 버릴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 인생에서 하나님이 어느 위치인가를 스스로 점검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의 최고의 프라이머티 우선순위가 되지 아니하면 변화는 있을 수 없다. 변화는 있을 수 없다. 모든 것들을 다 버리신 예수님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럼 우리도 그분에게 갈때 우리의 모든 것을 버리고 가야 돼요. 두벌옷이나 전대나 신발이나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라. 이게 뭐예요? 전적 의지, 전적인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신앙, 그것을 가지고 걸어갈 때하나님 우리에게 새 날을 창조해 주신다. 그것을 저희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돼. 우리는 With COVID-19이 아니라 With Bible, With Holy Spirit, 그리고 With Church. 성경과 성령과 교회와 함께. 모든 우리의 항상성들을 버리고 가능성 한계 너머에 계신 그 하나를 향해서 도전하는 그런 2021년이 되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 버림을 준비해야 돼. 그래서 12월 말까지 저도 못 버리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을 하나 하나씩 좀 끊어냈으면 좋겠어요. 그것을 가지치기라고도 하죠. 쉽지 않지만 그 가지를 쳐내야 영양분이 쓸데없는 데안 빠져나가. 영양분이 집중해야 될때 집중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쓸데없는 바쁨이 아니라 생산적인 바쁨의 삶으로 여러분들의 바쁨을 저, 어, 시간들을 정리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렇게 힘들는데 여러분들 솔직히 말하면 많은 모임들은 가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 공예배뿐만 아니라 기도해야 되는 시간 얼마든지 나올 수 있고 예배할 수 있지만 우리는 어 순간 우리의 편리함을 쫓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코비드 나인틴 정복돼요. 이미 정복됐어요. 정복됩니다. 백신 맞고 또 되면 돼요. 점점 바이러스는 약해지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세상이 주는 말에 가장 두려워하는 건내 안에 하나님이 없어지는 거. 내 안에 하나님이 없어졌는데 그걸 내가 모르는 게 가장 두려운 거예요. 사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땅을 쳐보고 후회해봐야 아무 의미 없어요. 너는 누구니 할때 주임 저 모르세요? 나는 놀랐어요 어린 집 우리 선생님들 얘기 듣고 그 코로나 상황에서 애들은 어린이집 보내 두만 왜 보냈더니 힘들어 죽겠다고 보내. 와. 얼마나 우리가 우리가 그러니까 오늘은 그 우리 스스로를 좀 돌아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경되지 아니하면 묵은 땅이 기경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파종하자 씨를 뿌리지 않아요. 기경돼야 돼 그래서 오늘 짧은 말씀이지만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우리들 그러잖아요. 예배 오잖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은혜가 있을까? 하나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 하나님 나에게 어떤 위로를 해 주실까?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그러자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대 모세야 모세야. 아주 따뜻하면서도 다급한 목소리예요. 두번 불렀잖아요. 모세야 모세야. 급하신 거예요. 왜? 그 상태로 오면 버리지 않고 오면 과거의 프레임을 가지고 오면 항상성을 가지고 오면 하나님 죽이실 수밖에 없어요 구약의 하나님 모세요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이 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마 오기를 원하시지 우리 하나님이 근데 뭐예요? 네가 클린업 된 다음에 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야 모세 이미 모세는 거룩한 땅에 섰어요 우리는 교회에 발을 내딛고 서있단 말이에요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인데 그 거룩한 땅에서 네가 나와 함께 with us 하기 위해서 위드워스하기 위해서, 네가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위드워스하기 위해서 이미 넌 거룩한 땅에 섰는데 위드워스하기 위해서는 신을 벗어야 돼. 그 신을 벗어야 돼. <laughs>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나를 묶고 있는 게 무엇인가? 내가 벗어야 될 신이 무엇인가? 또 내가 기억하고 있는 예전의 어떤 그런 기억들, 그옛정일들 상처들, 아픔들, 그것은 무엇인가? 다 버리고 익숙함, 항상성. 이 1년 동안 습관된 게 있어요 습관, 습관, 습관. 아, 오랜만에 새벽 예배하니 너무 힘들어요 좋은데 또 습관 그리고 제가요 이부 예배가 딱 끝나고 옛날에 어떻게 3부 예배를 드렸지 7시에 3부 예배 끝나고 다 성전 정리하고 집에 들어가면 새벽 1시에요 어떻게 그랬지 그리고 월요일 새벽 예배 나와서 설교하고 못하겠는 거야 이렇게 약해져서 벌써 못하겠는 거야 항상성 했잖아, 그죠? 그런 것들, 나도 모르게 스며든 그런 익숙함들, 항상성들 버려버리고 버림으로 내일 말씀 기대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제가 짧게 기도하고 우리가 한번 뜨겁게 기도하기로 원하는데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워밍업, 워머업으로 시작합니다. 버리지 않고 새 것을 취할 수 없습니다. 손에 준 것을 가지고 다른 것을 잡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거룩한 땅에 서 있는데 거룩한 땅에 사산 백회로 다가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못오게 하고 계셨음을 아니 하나님과 위드어스할수 없었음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신을 벗게하여주 없어서 내가 벗어야 될 신이 무엇인가? 내가 버려야 될 옛적 일들과 옛적 생각들이 무엇인가? 프레임이 무엇인가? 그리고 하나님 당신과 함께하기 위해서 내 안에 버려야 될 항상성은 무엇인가 잘 기억하고 오늘 이 새벽 우리 성도들 하나님 다 비우고 버릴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시고 그리고 깨끗하게 해달라고 성령께 구하게 하시고 그리고 깨끗함으로 내일 주시는 받아들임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받고 심어야 되는지를 깨달아 그것이 자라 성장해 하나님과 위드어 싸움으로 2021년을 승리하는 삶으로 준비되어지는 오늘 이 시간 이 자리가 갈릴리 바닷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제자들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 듣고 그대로 따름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시 하나님을 찬양하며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혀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대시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 죄 지은 것을 사여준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하게서 구하옵소서 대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세야 모세야 부르심과 같이 오늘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그 주님 동우나 동우나 내가 선 것은 거룩한 땅이라 신을 벗지 아니하면 새로운 시작이 있을 수 없다 신을 벗었던 모세는 6 0만을 이끄는 놀라운 할아버지가 됐어요. 놀라운 할아버지가 80의 인생이 그냥 잊혀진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보상받고도 남음이 있는 축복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세벽 우리가 버리기 아소서 내려놓기 아소서 하나님 그것을 깨달아 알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할 수 있는 이 시간 될수 있게 해 달라고 우리 주님을 세번 부르고 합심으로 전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